시월 삼십일 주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말씀입니다. 본장은 구원받은 성도가 믿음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즉 신자가 사회생활과 교회생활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교훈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유대교는 율법으로 죄인 만들어 정죄하고 구속하고, 기독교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긍휼히 여기고, 유대교는 수많은 율법 조항을 만들어 하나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속박하였으나 기독교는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리스도의 사랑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심한 핍박과 환난으로 인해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다시 유대교로 되돌아가고 싶어 했을 때입니다. 유대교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는 것이지만 기독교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로 인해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까지 벗어주고 오리를 같이 가자고 하면 십리도 가주라고 하니 신앙이 어린 자들은 자주 시험에 들고 때론 실족하기까지도 했습니다. 일 절로 이 절 말씀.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믿는 자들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를 말씀하시는 대목이에요. 먼저 자기 부모와 형제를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자기 부모를 공경하지도 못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진심일 수가 없는 것이죠. 자신과 피를 나눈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서 친구를 위해 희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곧 황금을 돌덩이 보듯이 할 수 있어야 하는데 부모를 섬긴다는 것은 표도 안 나고 돈도 그리고 시간과 정성도 많이 듭니다. 부모가 재산이 많은 가운데 돌아가시면 우애하는 형제 없습니다. 돈과 연관되는 곳에서는 형제가 남보다 더 밉게 보이고 더 힘들어지게 되는 상대라는 얘기죠. 따라서 믿음으로 살고 있다는 것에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첫째로 혈육을 잘 돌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고 있음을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손님 대접을 힘쓰는 것이고요. 이러한 일들은 시간과 물질과 정성과 함께 참으로 귀찮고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기독교 윤리의 대강령이요, 그리스도인의 사회 윤리의 기초이며 성도가 실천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덕목입니다. 초대교회는 뜨거운 형제사랑을 통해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 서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모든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더욱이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은 세속 권력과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많이 받고 있었으므로 숙박지를 찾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특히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나 가난한 나그네들에게는 숙박시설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성경은 무엇보다도 손님을 잘 대접해야 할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했다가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백세의 선물로 받은 일, 소돔과 고모라에서 천사를 대접했다가 도시 전체가 멸망당하는 와중에서 건짐을 받게 된 롯의 가족, 천사로부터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하는 희소식을 들은 삼손 부모님, 그리고 어려운 자를 돌보아 주었는데 지나고 보니 그 일로 인해 하나님께서 죽을 때까지 갖가지로 보상해 주셨다는 그런 간증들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소홀히 하지 말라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구레네 시몬처럼 억지로 지킨 자들에게까지도 주님께서는 이렇게 눈에 보이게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도 보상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육 절로 칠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믿음의 삶에 승리하는 사람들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을 본다면 주께서 나를 도우시는데 내가 왜 사람을 두려워하지? 의사가, 현대 의술이 이 병은 고칠 수 없다고 해도 믿음의 사람은 결코 두려워하며 낙심하지 않습니다. 팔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죽은 자도 불치병도 장애인도 단 한 번의 말씀으로 다 고쳐주심을 성경을 통해 내가 보고 들었는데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후인 지금도 여전히 내 곁에 살아 역사하심을 믿기에 이 말씀 붙잡고 끄떡도 하지 않는 것이죠. 무슨 일을 만나든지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매사에 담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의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도 치욕을 이렇게 당하셨는데 그분을 주인님으로 섬기고 사는 종들이 어디를 가든지 대접받고 인기 얻어 융숭한 대접을 받는 사역을 한다면 나는 스스로 삯꾼임을 공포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십사 절 말씀. 우리가 이 땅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십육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이 말씀이 우리가 마지막으로 붙잡아야 할 말씀이십니다. 이 땅에는 영구한 기업이 없습니다. 영구한 도성을 찾아야 해요. 그 길이 근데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다는 것에 감격하며 힘과 정성을 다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이 바로 이 세상을 지으시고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이죠. 스코틀랜드는 사 주 전후의 신생아 사망률이 이 년 전에 비해 육 배 이상 증가했고 천오백구십 퍼센트 이상의 어린이와 성인 사망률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듯 전 세계적으로 전 연령별 초과 사망으로 인해 인구 감축의 첫째 짐승인 음녀 바벨론은 승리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의 악행을 거기까지만 허락하실 것이죠. 그들의 계획대로 매드배드 상품 판매와 성공은 없습니다. AI 인공지능으로 인한 인간을 짐승화하는 것 또한 거기까지입니다. 이제 성경에서 예언하신 대로 둘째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오는 모습이 지금 안개 사이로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한 보배 피값 주고 사신 하나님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는데 더 이상은 두고 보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제 주님은 세상이 미워하는 일을 함으로 인해 여러 가지 불이익으로 인한 불편을 믿음으로 참아내고 견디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하시려 공중으로 먼저 강림하실 것입니다. 그날이 내일 모레 일어날 일이에요. 무엇보다 끝까지, 끝까지가 중요한 것이에요. 참다가 더 이상 못 참고 견디다가 더 이상 못 견디는 일이 지금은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진주문이 드디어 시야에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아주 작은 것까지도 악의 모양을 하고 있다면 결코 용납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 눈 크게 뜨고 사탄의 하수인들의 행보를 지켜봐야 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끝까지 인내하며 경주할 수 있도록 주님의 사랑하는 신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마라나타.